지출결의서를 인쇄할 때 분개 내역까지 함께 인쇄하고 싶다면 양식 설정에서 일반 전표 포함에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지출결의서를 인쇄하면 이렇게 지출에 대한 간략한 내역 정도만 보여집니다. 여기에서 분개 내역도 함께 포함해서 인쇄하고 싶다면 양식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그 방법은 우측 상단의 옵션을 클릭해서 양식 설정에 신규 양식 추가를 클릭해 신규 양식을 이렇게 하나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양식 설정이 가능한 창이 뜰 거고, 이쪽에서 왼편에 일반 전표라는 걸 클릭해서 일반 전표 포함에 체크하신 이후에 저장해 주시면 이렇게 분개 내역이 포함된 지출결의서 양식을 만드실 수 있고, 만약 기존 내역대로 보시길 원한다면 여기 양식 설정에서 기본을 클릭하셔서 그냥 인쇄하셔도 됩니다.